칠 일차 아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<laughs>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야. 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게 맞나? 아? 그 한 번이, 아, 그 한 번이 두 번이 되고, 아, 세 번이 되고, 그러니 매사, 그러니 매사에 전력을 다하라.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. 아, 아. 이게 맞나? 나한테 좋은 거는 계속 해도 득이 되지만 하고 싶은 일은 하면 할수록 독이 된다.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가는 큰 결실을 맺을 것이다. 아. 아우, 몇 개지? 흠집 없는 조약돌보다 흠집 있는 다이아몬드가 낫다. 진정한 앎은 자신이 얼마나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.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. 우와! 운동은 텐션이지.
스스로를 존경하면 다른 사람도 존경할 것이다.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. 공자가 한 말. 아. 군자는 말은 어눌해도 행동에는 민첩하다. 진정한 앎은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를 아는 것이다. 흠집 없는 조약돌보다 어, 흠집이 <laughs> 낫다. 우와! 십칠 일차 완료했습니다. 아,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. 아.